무엇을 먹어야 할까? <clears throat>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도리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이제 뭐 오랜만에 햇빛도 이렇게 쫙 들어오고 다 괜찮은데 사실 제가 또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다낭에 와가지고 목감기를 몇 번이나 걸리는지 잘 모르겠는데, 안 그래도 지금 이제 금방 일어나가지고 배도 좀 고프고 밖에 나가서 밥을 먹으려고 하다가 그냥 집에서 시켜 먹으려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영상을 킨 이유는 뭐냐면, 오늘 여러분들께 어차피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이제 배달 음식 이제 다낭에 오셔가지고 여행 오셔가지고 이제 대부분 새벽에 밤에 뭐 먹지 뭐 먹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앞전에 한번 이제 K마트 영상을 한번 영상에 올렸었는데, 사실 또 인스턴트 식품을 드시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랩이라는 어플하고 이제 배달K라는 어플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 그랩 어플은 여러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택시나 오토바이 이제 잡을 때만 사용하신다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다낭에서는 그랩 어플이 되게 유용합니다. 왜냐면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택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택시나 이제 오토바이 잡을 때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두 번째는 뭐냐면 모든 로컬 음식점들이 다 있어요. 근데 진짜 웬만하면 그랩에 등록이 안 되어 있는 식당은 없어요. 그래서 그랩에 등록되어 있는 식당이 엄청 많고, 세 번째는 이제 마트나 뭐 어떤 분들은 이제 호텔 예약까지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네, 그랩은 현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일 유용한 배달 어플 중에 하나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배달K는 뭐냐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랩을 사용하면 이제 베트남어나 영어로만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이제 거기서 한국 음식 찾기도 좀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배달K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한국 사장님들이 거의 다 운영을 하시고, 그다음 한국 음식들이 모여 있는 이제 어플이 배달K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오늘 밥을 시켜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랩 어플이랑 배달K 소개 한번 해드리고, 또 이제 밤에 나가기는 귀찮고 호텔에서 뭐 시켜 이제 호텔 룸서비스는 너무 비싸고 그렇다고 해서 또 현지 음식을 먹기 싫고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배달 꿀팁을 좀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첫 번째는 이제 배달K라는 어플인데요. 이 배달K 어플은 딱 보시게 되면 이제 전부 다 한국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식, 치킨, 고기, 면, 찜탕, 족발, 야식, 중식, 일식, 피자, 양식, 도시락, 분식, 뭐 현지식, 카페, 웰빙 이렇게 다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편해요. 이제 보시기도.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서는 전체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쭈꾸미, 쌀국수, 돼지 발꼬락, 등등등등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이제 상인들이 약간 한국의 배달의 민족처럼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서 시켜 드시면 돼요. 저는 주로 시켜 먹는 데가 이제 한식이 들어가면은 돈가스나 설렁탕, 그 다음에 <laughs> 여기 쭈꾸미 삼겹살, 그 다음에 국밥, 그 다음에 제육덮밥, 양평 해장국, 등등 진짜 없는 게 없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메뉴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만약 배달K를 이용하실 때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현 위치로 주소 설정이 있어요. 지도해가지고 여기 현 위치 주소 해가지고 선택한 위치로 설정. 이제 이거는 호텔 뭐 주소나 뭐 호텔 뭐 어디 호텔 몇백 몇 호 이런 거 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하셔가지고 주소 설정해 하셔서 그냥 여기서 바로 시켜 먹으면 제일 편해요. 사실 더 좋은 건 뭐냐면 이제 여기 이제 주문을 하게 되면 톡을 할 수 있어요, 사장님들이랑. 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보면 제가 얼마 전에 여기 BBQ에서 자메이카 통다리랑 이게 시켜 먹었는데 뭐 이제 사장님들이랑 이렇게 연락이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 시켜 먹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한국 돈으로 이제 계좌이체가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 뭐 김특순 제가 이런 것들도 보면 사장님 뭐 이렇게 금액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계좌 이체 가능할까요? 물어보면 사장님들이 해주면 저희가 한국 돈으로도 계좌 이체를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베트남 돈이 부족하거나 이제 하신 분들은 이제 한국 돈을 계좌 이체 시켜주고 시켜 먹을 수 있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거는 이제 구글 플레이어에 들어가시면 이제 배달K라는 어플이 바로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다운 받으셔서 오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서 바로 다운 받으셔도 상관없어요. 사실 뭐 밥 시켜 먹는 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랩보다는 배달K를 많이 이용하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그랩도 한번 설명해드리고 제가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일단 제 배달K 어플 같은 경우에서는 진짜 약간 동이 없거나 아니면 진짜 한국 음식밖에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예요. 여기 보시면 이게 구글 플레이 보면 배달K라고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시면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개꿀이죠? 완전 꿀팁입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그랩 어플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건데요. 그랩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주로 이용하는 게 카바이크죠. 옆에 보시면 음식 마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음식에 들어가시면 사실 좀 보기 힘들어요. 영어로 돼 있어갖고. 근데 이제 이게 Korean favorite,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들, 그 다음에 뭐 스낵, 커피, 주스, 뭐 등등등 베트남 현지 음식들이랑 뭐 볶음밥도 있고, 뭐 여기 쌀국수, 뭐 국수, 면 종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뭐 Korean favorite 들어가면은 한국 사람들이 뭘 <laughs> 좋아하나 이렇게 보시면 엄청 많아요. 사실상 여기는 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다 말씀드리기 좀 그런 게, 여기는 베트남 다낭에 있는 전 메뉴가 거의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새벽 늦게 하는 데도 많고, 그다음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메뉴 보시면 거의 여기 로컬 가격도 엄청 많아요. 뭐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뭐 롯데리아 이렇게 막 검색하시면 뭐 롯데리아도 있어요. 맥도날드도 있고, 맥도날드 들어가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뭐 빅맥 콤보 79,000동 등등등등 뭐 많은 메뉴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주문하셔서 바로 시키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또 현지 가격도 현지 가격이고 배달료도 엄청 저렴해요. 뭐 제가 이거 하나 주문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37분 정도 걸립니다. 뭐 20분 정도 걸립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카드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랩이 택시 이용하신다고 그 트래블 월렛 카드나 뭐 신용카드 같은 거 그랩에 연결해 있으신 분들은 이거 음식이나 뭐 마트 장 보는 것도 그 카드로 다 결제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굳이 현금을 쓰실 필요가 없는 거죠. 카드 등록을 해놓으면 그것도 완전 장점이고, 또 사실 배달료는 거의 뭐 2만 동에서 3만 동밖에 안 해요. 1,500원? 2,000원? 근데 장점이 뭐냐면 여기 배달은 진짜 한국보다 훨씬 빨리 와요. 다낭에서 배달시키면 진짜 빨리 온 거는 전 10분 안에 오는 것도 봤어요. 그래가지고 그랩을 이용하실 때도 이렇게 저처럼 네, 한번 보시고 뭐 메뉴도 골라가지고 그랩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 추천드리고요. 마트에 들어가시면 또 마트에서도 여기 뭐 식자재나 이런 것도 많이 팔아요. 그러니까 여기 제 현지 친구들은 여기서 과일이나 상추나 뭐 이런 거 사가지고 뭐 맥주나 이런 거 사가지고 집에서 요리해가지고 또 홈파티 할 때 또 한잔 하는 친구들도 있고, 예, 그랩도 이렇게 이용 잘 하시면 정말 좋다는 점, 네, 알면 되겠고. 근데 제일 중요한 점은 여러분, 사실 호텔에서 시켜, 이게 한국에서는 사실 호텔에서 시켜 먹든 모텔에서 시켜 먹든 뭐 아파트에서 시켜 먹든 다 위층까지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제 다 베트남 다낭에서는 대부분 로비에서 이제 픽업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기사한테 연락해가지고 뭐 이게 이제 경비원들이나 뭐 호텔 이제 프론트에서 이제 위에 못 올라가게 하는 데가 대부분인데, 만약에 올라갈 수 있는 호텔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기사님들이 약간 팁을 한 10,000동 정도 더 요구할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돈을 줘야 올라간다. 약간 이게 배달이 좀 배짱 장사죠. 한국 사람들이 약간 이해가 좀 힘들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또 로마에 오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되시, 또 베트남에 오면 또 베트남 법을 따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배달K하고 그랩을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또 한국 음식이 드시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뭐 현지 음식이 드시고 싶으신데 너무 멀어서 못 가겠다, 아니면은 아, 내 여기 음식점 어딘 줄 아는데 여기 이름도 아는데 아 여기 좀 갔다 왔다 너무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그랩으로 시켜 먹어도 음식 퀄리티는 똑같습니다, 여러분. 가격도 크게 차이 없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혹시나 새벽에 아 뭐 드시고 싶은데 밖에 나가기 힘드시거나 아니면은 뭐 진짜 내가 어디 음식점을 정말 가보고 싶었는데 동선상 안 맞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랩이나 배달K를 이용하셔가지고 음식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여나 다른 것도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할 거고요. 네, 그랩이나 배달K는 뭐 구글 플레이어나 뭐 앱스토어에서 다 다운이 가능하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랩 다운받으셔갖고 카드 연동을 해놓으신 분들은 카드 결제 가능하고, 배달K는 사장님들한테 혹시 한국 돈 계좌이체 가능한가요? 물어보면 한국 계좌이체도 된다는 점, 네, 숙지하시고 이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제가 지금 배가 좀 고파가지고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께 이제 배달 음식을 시켜가지고 네, 이제 먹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뭐 먹지? 여러분, 다낭이나 한국이나 역시 배달 음식 시켜 먹을 때 뭐 먹지는 국룰인 것 같아. 뭐 먹을지 아직도 못 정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뭐 먹을래?
한식 먹다 먹자.
네, 여러분, 지금 똑돌이가 이제 저희 집에 와 있는데, 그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일정 추천이나 이제 일정을 좀 짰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좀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틈틈이 짜드리고 있어요.
백반.
그래서 저는 먹을 거 고민하고 있고 똑돌이는 일정을 열심히 짜고 있습니다. <laughs> 야, 오랜만에 김치볶음밥 먹을래? 어떤데?
그것도 죽인다. 그것도 맛있겠다.
맞지? 김치볶음밥 먹을까요, 여러분? 일단 얼른 시켜보고 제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저희는 결국 수많은 고민 끝에 김치볶음밥을 먹기로 했고, 하나에 14만 동, 배달료가 25,000동이네요. 한 1,500원 정도? 개꿀. 이렇게 해서 김치볶음밥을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배달K에서 2분 후에 도착한다고 해가지고 미리 내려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건 좀 불편해요. 아, 원래 배달은 딱 집 앞까지 딱 와줘야 좀 편한데, 사실 처음에 다낭에 왔을 때 배달 시킬 때마다 얘 가지고 내려가는 게 엄청 귀찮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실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그런가 적응이 되더라고요. <laughs> 아유, 오늘 날씨가 쌀쌀하구만. 응? 아직 안 왔는데 뭐 2분 후에 도착이라 했으니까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Hello. <clears throat> 김떡순?
배달K 업소의 배달 직원이 고객님이 계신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케이. 네, 여러분 왔습니다. 오케이. 깜, how much? 아, 오케이. 아, 남짬. 까만. 야호. 이렇게 로비에서 음식을 받아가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맛있겠다. 아, 지금 배고파 죽겠어요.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밥 먹자. 네, 여러분, 일단 아까 흰 옷이라 갖고 옷을 검은색으로 갈아입고 짜잔, 김치볶음밥 이거 왔습니다. 금액은 30, 배달비 포함해서 30만 5천 동인데 뭐 한국 돈으로 한 15,000, 6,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오, 근데 계란이 약간 좀 덜 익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 냄새 죽이는데. 일단 여기 보세요. 이게 한국 식당 시키면 반찬도 한국 반찬이에요. 무말랭이, 김치, 그다음에 깻잎, 그다음에 짜잔, 대마의 김치볶음밥입니다. 밥만 없을 때는 김치볶음밥만큼 맛있는 게 없죠, 맞죠, 여러분? 우와, 맛있겠다. <clears throat> 역시 제가 여기 시킨 곳은 김떡순이라고 이제 분식집인데, 제가 떡볶이만 시켜 먹다가 김치볶음밥 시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다 오시면 꼭 시켜 드셔보세요. 국물은 뭐지? 무슨 국물이지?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어묵 국물인가봐요. 어묵 국물. 와.
이거 하면 깻잎 논쟁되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남자끼리 하면
<laughs> 남자끼리 하면 뭐 상관없겠지. 아, 저 여러분 깻잎에 계란 후라이 딱 얹어가지고 짜라란. 맛있다. 아, 오뎅국 맛있네. 고기 볶음. 오징어 좀 미쳐. 오뎅국이다. 네, 여러분 일단 <clears throat> 식사를 마저 하고 나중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그냥 완전 깔끔히 싹쓸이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일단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이제 밤에 계속 뭐 먹을 거 어디 먹을 데 없나, 뭐 갈 데 없나, 아니면은 뭐 진짜 배고픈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굳이 밖에서 안 드셔도 호텔에서 이렇게 주문하셔가지고 드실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고, 근데 이제 뭐 <clears throat> 처음에 배달시키기 그랩으로 배달을 또 주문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배달케이를 이용하면 이제 한국 이제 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시키기가 좀 더 수월할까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요. 네, 그랩이든 배달케이든 어쨌든 뭘 사용하셔도 배달은 다 주문 가능하니까 네, 언제든지 여러분들 배고프실 때마다 네, 배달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배달케이 마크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예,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단결!